2026년 병오년 말띠에 강한 불의 기운과 빠르게 움직이는 말의 에너지가 세상을 이끄는 해입니다. 병오년은 정체보다는 변화, 망설임보다는 결단이 중요해지는 해입니다. 이 말띠해와 특히 잘 맞는 띠들이 있습니다. 먼저 범띠 운세. 2026년은 범띠에게 도약의 해입니다. 말과 범은 서로 기운이 잘 통하는 띠. 그동안 준비해온 일이 본격적으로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직장에서는 리더 역할이 늘어나고 사업이나 장사도 확장운이 들어옵니다. 다만 성급함은 조심해야 합니다. 기회는 많지만 판단은 한 박자 늦게, 그게 복을 키웁니다. 두 번째, 개띠 운세. 말띠에는 개띠에게 사람 운이 강한 해입니다. 귀인이 들어오고 막혀있던 인간관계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신뢰를 기반으로 한 관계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옵니다. 재물은 한꺼번에 들어오기보다는 꾸준히 쌓이는 운, 조급해하지 말고 기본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세 번째, 양띠 운세. 말띠에는 양띠에게 기회와 부담이 함께 오는 해입니다. 능력은 인정받지만 책임도 함께 따라옵니다. 피하려고 하면 힘들고 받아들이면 성장합니다. 금전운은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집니다. 상반기는 준비, 하반기는 결실. 이 흐름을 기억하세요. 네 번째, 말띠 본인 운세. 2026년은 말띠에게 주인공의 해입니다. 운의 중심에 서는 해. 가만히 있으면 손해이고 움직이면 길이 열립니다. 직장, 사업, 이직 모두 변화운이 강합니다. 다만 무리한 확장은 금물. 속도는 빠르되 방향은 정확해야 합니다. 감정 조절이 운을 좌우합니다. 다섯 번째, 원숭이띠 운세. 말띠에는 원숭이띠에게 기회와 시험이 함께 옵니다. 머리는 바빠지고 생각은 많아집니다. 아이디어는 넘치지만 실행이 중요합니다. 말만 앞서면 손해, 행동으로 옮기면 이득.
특히 금전거래, 계약 관계는 신중 또 신중. 여섯 번째, 닭띠 운세. 2026년은 닭띠에게 정리의 해입니다. 새로운 것보다는 불필요한 것을 비우는 해. 관계, 일, 소비. 정리할수록 운이 가벼워집니다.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무리하면 운보다 몸이 먼저 상합니다. 일곱 번째, 돼지띠 운세. 말띠에는 돼지띠에게 변화 적응의 해입니다. 환경이 바뀌거나 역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처음엔 불안하지만 결과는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배움과 공부, 자기개발 운이 좋습니다. 지금 시작한 것은 2027년의 결실을 봅니다. 여덟 번째, 쥐띠 운세. 말띠에는 쥐띠에게 속도 조절이 필요한 해입니다. 말의 빠른 기운이 쥐띠를 압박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게 따라가면 실수가 생깁니다. 천천히, 확실하게, 기본만 지켜도 큰 손해는 없습니다. 아홉 번째, 소띠 운세. 소띠에게 말띠에는 다소 피곤한 해입니다. 변화의 속도가 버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흐름을 거부하지 말고 조금만 유연해지면 의외의 기회가 들어옵니다. 고집을 내려놓는 순간 운이 풀립니다. 열 번째, 뱀띠 운세. 말띠에는 뱀띠에게 관찰의 해입니다. 앞장서기보다는 한 발 뒤에서 상황을 보는 게 좋습니다. 말의 불기운이 강해 충돌하면 손해입니다. 조용히 준비하면 다음 해에 큰 운으로 이어집니다. 11번째, 토끼띠 운세. 토끼띠에게 말띠에는 관계 정리의 해입니다. 멀어질 인연은 멀어지고 남을 인연은 더 깊어집니다. 섭섭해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받아들이세요. 그게 새로운 복의 자리입니다. 마지막 2026년 병오년 총운. 말띠에는 움직이는 사람에게 복이 가는 해입니다. 두려워 멈추면 손해. 준비하고 움직이면 기회. 운은 기다리는 게 아니라 타는 것입니다. 2026년 당신의 선택이 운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지금 움직일 준비 되어 있나요?